우리 진짜 애국자 김일성 역사를 우리나라 정부가 가르치지를 않습니다. 이것을 우리 젊은 사람들이 몰라요. 그 북한 사람들은 위대하신 김일성 장군, 시베리아에서 백마를 타고 항일투쟁하던 김일성 장군이 온다고. 그 당시 진짜 김일성의 나이는 57살이에요.
네.
57세. 연단에서 한 김일성을 보니까 33살 먹은 새빨간 청년이야.
네.
사람들이 저거 가짜야.
뭐 이미 그때 다 알았군요.
다 알았습니다. 한 사람도 안 빼놓고 저거 가짜야.
네.
그런데 말을 못합니다. 무서워서. 총뿌리 밑에서 무서운 거예요.
네.
그래서 이 김일성이는 김성주고 시베리아에서 항일투쟁한 우리 진짜 김일성 장군이 아니라는 것을 알기 시작했어요. 그 일을 선두에서 지휘한 사람이 소설가 한설야, 그 얘기를 밝힙니다.
예.
저건 가짜야.
네. 네.
우리 진짜 김일성 장군은 지금 57살이야.
네. 네.
그런데 북한 김일성이 한설야를 죽입니다.
아, 그렇군요.
주도사도 모르게 죽여요.
네.
북한의 공산당이 숙청 1호가 한설야 소설가입니다.
아, 진실을 말하는 사람을 먼저 죽이는군요.
다 죽여버려요. 김일성 주도가 아닌 세력은 다 제거를 합니다.
네.
숙청을 해요.
네.
그리고서 북한의 가짜 김성주, 김일성이를 역사에서 계속 띄우고 제발 좀 이 역사를 알아야 됩니다.
아. 네. 처음부터 완전히 단추가 잘못 껴지고 완전 날조로 이 영웅은 죽이고 영웅은 완전히 묻어버리고.
완전히 가짜입니다, 이게. 날조입니다. 날조입니다. 예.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진실이 널리 공유됩니다.